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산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우리 같이 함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도서를 같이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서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사실은 성경의 제목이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는 성경, 우리 묵상하는 이 본문을 전도서라고 이야기하죠. 사실 이 전도서라고 하는 이름은 한자어 음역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전할 전에 길도. 그래서 길을 알리는 것. 우리가 가야 할 길, 인생의 길을 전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일 것입니다. 히브리어는 코엘렛이라고 하거든요. 본래는 모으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코엘렛은 사실은 설교자, 지혜자라고 하는 의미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자가 사람들 모아서 어, 뭘 하려고 뭘 하는 거예요? 그 지혜를 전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도서는 삶의 지혜를, 그리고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진짜 지혜가 뭔지를 우리에게 전하는 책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지혜를 전달하는 게 누구죠? 보니까 전도자라고 이야기해요. 그 전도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laughs> 전도사 아니고 사실은 방금 말한 것처럼 지혜자 또는 스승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누구보다도 지혜로웠던 그 전도자가 어제는 뭐에 대해서 이야기했냐면, 야, 내가 지혜 가지고 살펴봤다. 그런데 그 결론이 뭐였어요? 인생 너무 고되더라 라는 거였어요. 혹시 지혜가 부족했나 싶어서 지혜가 아닌 것들까지, 우매한 것들까지, 어리석은 것들까지 두루두루 다 살펴봤는데 결론은 그 지혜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 그 자체도 사실은 너무 고되고 너무 허무하고 너무 덧없고 부질없다라고 하는 것을 어제 본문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도자는 지혜를 통해서 고된 인생 연구해 봤던 그 전도자가 이제는 뭐에 대해서 탐구하기 시작하냐면, 그럼 즐거움은 뭐지? 낙이라는 건 대체 뭘까? 라고 한 질문을 가지고 탐구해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오늘 일 절은 오늘 본문의 서론이자 결론입니다. 자, 뭘 해보겠다는 거예요? 낙을 누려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 절 근데 사실 우리가 보면 문학적 기법이 사실 들어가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어요. 분명히 이 내용은 내가 결심하는 내용이에요. 내가 스스로 그래 내가 낙을, 낙을 누려볼 테야 라고 하는 능동적인 결심이 분명한데, 근데 이걸 문학적으로 표현해가지고 이 결심이 마치 누군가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거기에 이끌려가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지금 나에게 명령해 보기를 내가 낙을 누려보겠다, 누려보게 해줄게 라고 하는 그런 내용. 훨씬 더 수동적이기 때문에 체계적이고 어떤 전문적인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낙을 누려보겠다라고 결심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어떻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결론이 벌써 나왔어요. 뭐예요? 헛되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도 한번 가보시죠. 결론이 어떻게 다시 한번 나는지 십일 절 마지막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면요. 시작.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마지막에서는 다시 한번 더 결론을 도출하죠. 모든 일, 내가 모든 거 다 해봤어. 어, 모든 것을 내 손으로 수고해 다, 다 해봤는데 결론은 다 헛되고 무익하다. 무익하다는 말은 아인이라고 하는데 없음, 뭐 그런 의미예요. 아무것도 없음, 없는 것과 같아. 어, 안 한 것과 똑같아. 막 그런 의미죠. 그럼 궁금합니다. 대체 어떠한 낙을 누려보았길래 어떻게 수고하며 어떻게 그 손으로 경험했는지, 그게 바로 이 절부터 십 절까지 그 사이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어, 이 내용을 좀 따져보니까 네 가지를 누려봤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 절입니다. 첫 번째 뭘 누렸는지 이 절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기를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뭐라고 말해요? 여기 웃음에 관해서 희락에 관해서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통틀어서 즐거움에 대해서 즐거움이라고 하는 낙을 찾아본 것이죠. 이 절에 보니까 웃음은 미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미친 것은 메올랄이라고 히브리어가 이야기하는데 어리석은, 지각 없는 이라는 이름 뜻입니다. 희락은 뭐라고 합니까? 희락은 사실 쾌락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은 뭐라고 해요? 무슨 소용이 있냐. 달리 말하면 그 어떤 것도 나에게 도움을 주지 못했다라고 한 것이에요. 그럼 결론적으로 뭡니까? 웃음, 쾌락은 결국에 즐거움, 그것은 아무 소용없더라. 아무 답이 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도자 지혜자는 삼 절에 보니까 두 번째 무엇을 통해서 이야기하는지, 어떤 경험을 했는지 삼 절 이야기합니다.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둘까 하여. 전도자가 생각합니다. 어떻게 내 육신을 다시 한번 더 즐겁게 해볼까? 그래서 뭘 사용해요? 술 사용하죠. 여기 술은 정확하게는 포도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포도주를 어떻게 해보겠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마샤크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유혹해보겠다. 내 자신 유혹해보겠다. 또는 내 자신 자극해보겠다. 새롭게 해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막연하게 그냥 술독에 자기 자신을 확 던져버리겠다 뭐 그런 의미가 아니라 목적이 분명합니다. 무엇이 선한 것인지 알기 위해서. 그러니까 방탕하기 위해서 그것이 아니라 지혜로 마음을 다스리면서 술로 육체를 즐겁게 해보는 그 어리석음을 내가 한번 붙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삼 절이죠. 그러나 그 두 번째 술에 의한 내 즐거움을 찾는 것도 사실은 결론에 이미 나와 있어요. 다 헛되더라. 그래서 세 번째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뭘 하냐면요, 사람들이 이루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한번 다 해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 그때 얻어지는 즐거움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했을 때, 내가 원하는 목표치에 도달했을 때 얻어지게 되는 즐거움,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한번 해보겠다. 내가 그래서 그 기쁨의 끝을 한번 보자 라고 해서 사 절 한번 보시죠. 뭘 해봅니까? 나는 사업을 크게 해봤다.
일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사업 아니고 그런 경영 아니고 아주 권력가 재벌들이 할 수 있는 그런 큰 사업 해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럴 만한 능력이 되니까, 그럴 재력이 되니까. 또 뭘 해봤습니까? 집을 짓고 포도원 일궈봤어요. 오 절 보니까 나무 심어보고 육 절에 연못도 파봤어요. 이 당시에 사람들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고작 해봤자 그냥 삽으로 땅 얼마만큼 파는 게 전부인데 연못을 판다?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근데 여기 한번 밑줄 그어보시겠습니까? 사 절에 심었고 오 절에 일궜어? 읽었어요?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정원, 그리고 각종 나무, 육 절에 물 주기 위해 기르고 해봤다, 이런 단어들이 여기 계속해서 나오는데, 무수히 나오는데 일일이 다 설명할 수 없지만 이 모든 단어들이 사실은 똑같이 나오는 곳이 성경에 한 군 더 있습니다. 그거는 창세기 일, 이 장이에요. 거기에 똑같이 이 장면이 등장, 이 단어들이 등장하는데 어디에 쓰이냐면 천지창조에 쓰이는 단어들을 일부러 가져와서 마치 없던 것을 새로 창조하는 것처럼 내가 다 해봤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말하는 것이에요. 전도자가 정말 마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던 것처럼 무에서 유가 뚝딱 만들어진 것처럼 세상에 없었던 건 내가 다 해봤다라고 하는 것, 다 키우고 다 해봤다. 그런데 아무 소용없더라. 헛되더라. 그뿐입니까? 칠 절 보니까 노예 정말 많이 둬봤어. 소떼 양떼 누구보다도 많이 소유해봤어. 와우. 팔 절 보니까 은금 보물들 정말 많이 쌓아봤어. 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재정의 한계를 다 가본 거예요. 여러분의 통장의 잔고에 더 이상 셀 수 없는 영들이 찍힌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그냥 그냥 영 말고 그 뒷자리 영 쭉 생기는. 어떠실 것 같아요? 근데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거 다 소용없더라. 처첩도 많이 둬봤어. 어, 전도서를 솔로몬이 썼다고 어, 이야기하죠. 물론 논쟁이 있지만 솔로몬은 처첩이 몇 명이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천 명. 정말 그렇게 많이 둬봤다라고. 여러분 그뿐만입니까? 십 절에 보니까 내 눈이 원하는 것. 아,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다 해봤대요. 백화점에 가면 여러분 눈에 들어오는 게 많지 않습니까? 그 원하는 것들 다 해본 거예요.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 다 해본 거예요. 와, 제한하지 않고 다, 절제하지 않고 마음 가는 대로 눈이 가는 대로 다 해본 겁니다. 근데 결국 십일 절에 보니까 그 결과가 뭐예요? 헛되었고 바람 잡는 것 같았고, 바람 잡, 손에 잡을 수 없지 않습니까? 다 무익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본문 보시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 드십니까? 여러분 이 본문을 지혜자가 여러분들 앉혀놓고 어느 날 저녁에 밥 먹으면서 이야기하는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다 해봤어.
야, 근데 다 헛되더라. 내가 뭐 해봤는지 알아? 내가 즐거움 찾아보려고 정말 책도 많이 찾아보고 내가 많이 경험해보기도 했는데 별거 아니더라고. 야, 내가 그래서 혹시 술이 즐거움을 주나 해가지고 술도 마셔봤는데 아휴. 그리고 이 통장 보여? 내가 이거 정말 많은 부를 누려보기도 했고, 아유, 내가 저기 방에 보면 정말 많이 샀는데 야, 그거 사는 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더라 막 이렇게 하면서, 야, 내가 더 많은 명예 누려봤거든. 야, 내가 더 많은 땅 사봤거든. 내가 더 많은 것 모아봤거든. 내가 더 많은 욕망 누려봤거든. 내 마음이 원하는 것, 내 눈이 원하는 것 내가 다 해봤거든. 근데 아유, 다 소용없어. 다 부질없어. 근데 그렇게 얘기한다면 여러분 그 식사 자리에 <laughs> 여러분 같이 앉아있다면 여러분 어떤 생각 드시겠습니까? 아, 저, 저 사람이니까 저렇게 할 수 있지. 어, 나도 한번 뭐 이런 생각 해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난주에 뉴스에서 한번 떠들썩했던 기사가 있는데 사우디아라비아의 총리 무함마드 빈 살만이 우리나라 방문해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떠들썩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사람의 별명이 있어요. 그 뭐냐면 미스터 Everything. 왜냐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남자이기 때문이었어요. 왜냐면 이 사람 재산이 추정만 이천육백 조랍니다. 세계 일 위 부자래요. 그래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는 미스터 Everything. 그래서 미스터 Everything이래요. 근데 여러분 여기 전도자에게 별명을 하나 붙인다면 이 별명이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스터 Everything. 그런데 그 사람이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다 해봤어. Everything 다 해봤다. 그런데 다 헛되더라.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이전에 저희 옆집에 살던 집사님 표현에 의한다면 다 부질없는겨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할 때 이 말씀 딱 보고 나서 아멘, 맞습니다. 다 부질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정말 좋겠지만 사실 우리 마음 그렇게 생기지 않습니까? 야, 부질없어도 좋으니까 아, 내가 한번 살아보고 싶다. 내가 진짜 살아보고 부질없다고 판단해보고 싶다. 뭐 그런, 그런 마음 드는 게 사실 우리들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전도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요, 내가 이것도 해봤고 저것도 해봤어 라고 하는 그 전도자의 지혜, 부, 이 탁월함, 이거 자랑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그 세상의 모든 쾌락, 즐거움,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음도 아니에요. 그 정도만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이 전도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 그 이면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 그 이면이 무엇입니까? 전도자가 모든 즐거움 다 누리며 살아봤는데, 그런데 어제 본문에 의하면 채울 수가 없더라. 채워지지 못하더라. 우리 안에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그 채워지지 않는 그 갈등, 그거 다른 어떤 것으로 채울 수 없더라. 여러분 그거 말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 본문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진짜 말하고 싶은 것, 채울 수 있는 분이 있다.
그 어떤 것으로 내 안에 있는 이 공허함과 갈급함 채울 수 없는데 그거 채울 수 있는 분이 있다라고 하는 거, 사실 그거 말하고 싶은 것이 오늘 본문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그 어떤 방법, 그 어떤 재물 가지고 내가 해봤는데 그거 해도 채워지지 않는 갈증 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여러분, 제가 부자 아닌데도 사실 그거 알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십 년 전에 결혼할 때 전도사, 파트 전도사였는데 풀타임, 풀타임 전도사였는데 그때 전도사 사례비 오십만 원이었어요. 그걸로 제가 결혼했었어요. 근데, 근데 그땐 진짜 생각이 없었죠. 어떻게 결혼하지 싶은데 지금 같으면 뭐 제 아내에게 미안할 따름입니다. 근데 그때도 제가 그 오십 가지고 살아가면서 살아갈 때 그거 가지, 그걸로도 채울 수 없는 제 영혼의 갈증이 있었어요. 그것으로 채울 수 없는. 근데 지금은 그, 지금 오십 아니지만 적어도 그때보다 더 나아지긴 했지만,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가지고 있는 재정으로 채울 수 없는, 돈과 상관없이 세상이 채울 수 없는 그 갈급함은 여전히 똑같다라는 사실이에요. 내 경제력과 상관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과 내가 주어진 어떠한 환경 상관없이 진짜 전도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야, 채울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다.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없는 참된 기쁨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기쁨 누가 줄 수 있는 건지 아냐? 그거 하나님이 줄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결국에는 전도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어떤 기쁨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저 어제 잠깐 저희 아내와 쉼을 가지면서 오후에 커피 한잔 하고 왔거든요. 저희 아내가 좋아하는 것은 라떼입니다. 라떼. 근데 여기 가로수길에 커피집 정말 즐비하고 엄청 많은데 사실은 저희 아내와 같이 삼십 분 정도 차 타고 마산 가서 라떼 한 잔 마시고 왔어요. 어떤 분들이 이야기할 수 있겠죠. 아, 진짜 비효율적이야. 고작 라떼 한 잔 그거 마시려고 야, 그 삼십 분 차 타고 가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사실 맛을 알면 사실은 삼십 분 별로 수고스럽지 않다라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그 맛이 주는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도 사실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한 사람이 밭에 갔는데 그 밭에 아주 아주 큰 기쁨을 발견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끌어다가 그 밭을 아예 그냥 사버립니다. 왜요? 그 밭에 감추인 그 기쁨을 얻기 위해서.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 청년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해요. 야, 죄 짓지 말자, 죄 짓지 말자, 거룩하자, 정결하자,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그거 소용없다는 거 제가 압니다. 왜냐하면 제가 청년일 때 죄를 소원할 때, 죄를 가까이 할 때, 죄가 주는 달콤함, 그 죄가 줄 때, 죄를 했을, 죄를 행했을 때 얻어지게 된 그 달콤한 기쁨이 있다는 거 제가 알아요.
제가 그렇게 그 죄를 따라다녀봐서 알아요. 그런데 그 죄가 끊어지는 순간은 내가 결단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누려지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그래서 그 기쁨을 맛봤을 때 죄가 주는 기쁨은 약간 얼마나 텁텁하고 갈증만 주고 내 영혼의 만족함 그 일 퍼센트도 주지 못하는 그 기쁨이냐라고 하는 걸 알게 되었을 때 그때 그 죄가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자유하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 예배 안에서 우리의 영혼의 만족함을 주는 그 기쁨, 그 놀라운 기쁨을 경험할 때 그 죄가 끊어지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청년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 안에서 죄 안 짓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더 큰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얼마나 달콤하고 아름다운지 그거 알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 제가 그렇게 기도합니다. 사실 오늘 전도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는 그 어떤 것으로 우리의 영혼에 만족함 주지 못한다. 세상에서 그 어떤 것으로 우리 안에 기쁨을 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찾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가장 바른 것이다 라는 것을 사실 전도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주어지는 기쁨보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기쁨이 더 크고 아름답다는 것을 알아갈 수 있기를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세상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이 원하는 것들을 성취했을 때, 세상이 원하는 세상이 어떤 기준을 도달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쁨이 있습니다. 예, 맞아요. 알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얻어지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큰 기쁨, 그 기쁨을 우리가 알아가고 이해하고 그 맛이 무엇인지 경험했을 때 사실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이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상 모든 것 다 버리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더 큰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경험하고 맛보아 알게 되는 그 놀라운 그 비밀, 그 놀라운 신비를 같이 함께 바라보자라고 오늘 전도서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큰 기쁨을 향해서 같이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터진 웅덩이 바라보면서 그 터진 웅덩이가 주는 기쁨, 그거 찾아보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되어지는 그 영원한 생수이신 그 영원한 생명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알게 되는 그 기쁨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기쁨을 같이 함께 경험하기를 원해요. 하나님 안에서 얻어지는 기쁨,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내 영혼의 만족함을 주시는 그 만족함으로 하나님 내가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삶 가운데 고백되어지는 정말 지혜로운 고백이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